오케이. 자, 다시 한번 인사해보겠습니다. 매일 명고.
명호.
여러분 뭐 잘 지내시죠? 오늘 어, 칠월 칠일 화요일 매일 명고 또 김석현 전도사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아, 갑자기 얼굴이 좀 빨개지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뭐 오늘 제일 묵상하는 날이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묵상한 묵상이거든요. <laughs> 예.
<laughs>
담요를 보시면 <laughs> 김석현 전도사의 묵상이라고, 네, 나와 있습니다.
아, 예. 여러분 어떻게 잘 보고 계세요? 예, 잘 안 보고 계실 줄 알지만 제발 잘 보세요, 여러분. 요한복음을 한번 이번 기회에 같이 한번 좀 읽어보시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떻게 요즘에 성경 어디 읽으세요?
요한복음 읽고 있지. <laughs>
<laughs> 요, 요한복음.
너무 좋아요. 요한복음 이번 기회에 진짜 말씀하신 대로 담요 하루에 좀 이 소단락 한 단락씩이니까 예, 따라 읽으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네, 오늘 말씀도 저를 저와 함께 묵상해 보는 것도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laughs> 어떻게 오늘 뭐 요한복음 이 장이죠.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인데 뭐 어디가 제일 뭐 기억에 남는 말씀 구절 있으세요?
네, 오늘 말씀이 참 임팩트 있는 말씀이죠. 예수님이 상을 둘러 엎으시는, 상을 둘러 엎으셨다.
아, 아, 상을 엎으셨다.
그 임팩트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죠.
왜 엎으셨는가?
월, 어, 원래 엎으시고 이런 거 좋아하시나? <laughs>
<laughs> 사실 제 취향은 아니죠.
아, 그쵸.
저는 이제 조용히 말씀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걸 좋아해요.
<laughs>
<laughs> 아, 이제 조용히 말하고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런 걸 좋아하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둘러 엎으신 이유가 뭔가 그런 걸 생각해 보게 되죠.
어. 음.
근데 이제 그런 배경들은 우리 담요 책에 잘 적혀 있습니다.
오케이.
음.
그러면은 어떻게 예수님이 지금 이 제목이 뭐죠? 기본으로 돌아가자가 제목이었나요?
네.
아, 기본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예수님이 둘러 엎으셨다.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친구들도 친구들의 삶이 기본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한번 둘러 엎어질 필요가 있다.
스스로 엎어야겠죠. 그러니까 스스로 내 안에를 좀 돌아보고, 내 안에 이게 결국은 이 유대인들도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해서 뭔가 내가 예배를 잘 드리려면 동물들도 있어야 되고 뭐 동전도 필요하고 뭐 이러니까 성전 안에까지 그걸 드렸단 말입니다.
아, 어, 어, 그쵸.
그러니까 저런, 아, 근데 이게 명목이 하나님을 위해서라고는 하지만 근데 결국은 나를 위한 게 되는 거예요.
어, 아, 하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이게, 아, 그러니까 살다 보니, 살다 보면 이게 변질되는 게 있죠.
있죠.
맞아요. 우리가 하다 보면 변질되는 게 있지.
예, 그러니까 이게
뭐가 있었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하다가 변...
저는 공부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라고 하면서 결국은 공부하다 보니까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 정말 이거는 <laughs> 많은 사람들이 뭐랄까 함께 이렇게 나누기는 쉽지 않은.
아, 그러니까 이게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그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결국 이게 막 열심히 하라 그래서 하긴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하라 그래서 또 네.
예. 어. 맞아. 나 고등학교 때 내 친구 중에 약간 이런 친구 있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해야지. 그랬는데 이제 얘가 얘가 반에서 일, 이 등 하는 애였는데 이 등이 교회를 안 다녔단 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얘가 무슨 생각을 가졌냐면 내가 일 등을 하면은, 내가 압도적인 일 등을 하면은 이 이 등 애가 교회를 다닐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 친구가 진짜 열심히 해서 일 등을 한 거예요.
음, 음.
이 등 친구가 상처받아가지고 <laughs> 인사를 안 받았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저도 막 제가 좋아서 했다기보다 그러니까 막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된다라고 하다 보니까 사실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음,
사실은 내가 좀 드러나고 싶고, 어, 내가 좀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컸다.
그럴 수 있죠. 음.
근데 사실은 이제 오늘 말씀은 내 안에 들어오셔서 그런 마음들을 둘러보시고 진짜 나를 위한 게 맞느냐? 라고 이제, 어?
아,
한번 뒤집어 엎으시는 그런 말씀이 아닌가.
오늘은 여러분이 마음을 한번 뒤집어 엎으셔야겠습니다.
네.
네, 한 번 정도, 한 번 정도 이렇게 뒤집어 엎으신 다음에 이게 진짜 맞는지, 맞는지 아닌지.
엎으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진짜 예배로 돌아가야 된다.
어.
어, 진짜 예수님께로 한번 돌아가야 된다. 그런 말씀이지 않을까 묵상을 해봤던 것이죠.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디 계시죠? 뭐 어디 계시던 간에 한 번은 오늘 하루만큼 여러분의 마음을 한번 뒤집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거 갑자기 생각나네요. 그 태풍이 오면은, 태풍이 오면 좋은 게 이런 거예요.
음. 음.
바다를 지나갈 때 풍랑이 일어나면은 이게 뭐가 좋을까 싶은데, 그 바다에 풍랑이 일어나서 막 십 미터 막 이렇게 파도가 치면은 바다가 바닷속에 한번 뒤집힌답니다.
음.
그래야지 바다가 건강해진대요.
아,
그런 것처럼 오늘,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우리의 삶을 묵상해 볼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한번 뒤집어 볼 부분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흔들어 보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허락하여 주신 바른 길들 다시 한번 찾아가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아, 오늘도 감사드리고, 여러분 인사해 볼까요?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매일 명고 사랑해요.
명고 승리하세요.